네, 안녕하세요. 행정법률 사무소 승무행정사입니다. 두 번째 방송이거든요. 이번에는 이제 또 다른 제 업무 분야 중에 다른 거, 의료기기 한번 말씀해 드리겠습니다. 어, 얼마 전에 의료기기 수입 신고를 진행을 했습니다. 부, 부목이고요. 음, 이렇게 해서 일 등급 신고를 했습니다. 일 등급은 쉬워요. 네. 이제 그 의료기기 보시면 부목이 있고 밴드가 있습니다. 네. 어, 무슨 차이냐? 통상 저희가 아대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. 아대? 그 스포츠 아대나 뭐 무릎 아대 이런 것들은 안에 그런 지지대가 있는 게 없어요. 그러니까 농구 하시는 분들, 저도 참 농구를 좋아하는데 지금은 연-, 연초라서 좀 바빠서 못하는데, 그 손목에 차는 게 보면은 그냥 압박, 그러니까 탄력성 있는 게 있어요. 이렇게 슛을 쏠 때 관절의 가동 범위를 좀 줄여주고 그다음에 회복을, 복귀를 도와주는 아대, 스포츠 밴드. 요거는 이제 공산품 분명이고, 요게 의료기기 신고가 되면은 압박 밴드가 되는 겁니다. 네, 압박 밴드가 되는 거고, 그리고 그 발목 같은 경우에도 보면 그 잠스트 맞나요? 이제 설명이 안, 맞나? 맞나? 잠스트? 하여튼 그 보면 B, 에이원이 있고 뭐, 뭐 에이투 이 사이즈가 있어요. 보면 거기에 일반적으로 발목을 그냥 잡아주는, 벨크로로 잡아주는, X자로 잡아주는 게 있어요. 있고, 그 다음에 에이원은 옆에 발목에 지지대가, 발목에 이제 염좌 안 되게 지지대가 들어가는 게 있어요. 폴리카보네이트인가 뭔지 모르겠는데 정신 뭐 제가 뜯어보진 않아가지고 요렇게, 그러니까 발목이 이렇게 있다. 그러니까 단순하게 발목을 이렇게 X자 밴드로 잡아주는 게 있고, 여기 또 좀 더 비싼 거는 그 누구냐, 걔 있잖아요. 아, 생각이 안 난다. 하여튼 그 유명한 유-, 농구 선수도 착용하는데 코비 말고, 아, 그 생각이 안 나네요. 네. 골든 스테이트 워리어에 뛰시는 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. 그 농구화도 대-, 농구화도 있잖아요. 하여튼 그, 그분 언더아머에서 농구화도 나오는 그분인데, 그분도 보면 항상 착용해요. 이렇게 보면 옆에 딱 이렇게 아대가, 그러니까 지지대가 이렇게 싹 들어가 있는 부분, 그 차이인 거예요. 그러니까 보호, 압박밴드는, 아, 부끄럽네요. 농구를 좋아한다 해놓고 그 농구 선수 이름이 생각이 안 나가지고, 제가 르빠라 가지고, 네, 르브론만 좋아해서, 음, 아무튼 그 압박밴드는 지지대가 없는 거고, 그 다음에 부목은 지지대가 들어가는 거예요. 네. 그래서 여기는 오늘 손목 밴드가, 압박 밴드가 아니고 부목입니다. 부목. 손목이 이제 가동 범위를 좀 줄여주고 지지해주는 여기 양쪽에 지지대가 들어가 있는 거죠. 그래서, 어, 아까 차이가 공산품은 이제 압박 밴드, 뭐 부목 이런 말은 쓸 수는 없습니다. 네. 근데 공산품은 사용을 할 수가 있죠.
그래서 우리나라 기, 의료기기법에서는 육 조 십오 조에서는 제조업, 수입업 허가에 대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들을 내가 의료용으로 의료기기로 수입을 하고 싶다고 하면 육 조와 십오 조에 따라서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. 네. 이제 수입업 허가, 제조업 허가죠. 업 허가. 그러니까 업 허가를 받으면 이제 품목 신고 인증 허가를 할 수 있습니다. 수입업은 말 그대로 내가 업을 할 수 있다는 허가를 관할 지방식약청장에 받는 거고, 그 해당되는 품목은 일 등급은 일 등급과 이 등급 일부는 의료기기 안전정보원, 삼, 사 등급은 식약청에서 받는 거예요. 네. 기술문서 심사과 받고, 그다음에 기술, 그다음 의료기기 허가과에서 허가를 내주는 거죠. 네. 근데 최초 신고는 허가만 받을 수는 없습니다. 반드시 품목이 한 건이 들어가야 돼요. 네. 그래서 이제 필요한 거는 뭐 사업자 등록증, 법인 개인 공통이고요. 그 다음에 개인 사업자, 개인 사업자만 해당이 됩니다. 법인 사업자 대표이사님 필요 없어요. 정신건강 증진 법에 따른 건강진단서, 마약류나 정신질환이 없다는 거죠. 간혹 이거 의료법을 받아오시는 분이 계시거든요. 그거 안 되고 이 법에 따라서 받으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품질 책임자의 선임에 관한 서류. 아, 이게 법적 책임에 대해서 많이 물으세요. 법적 책임은 제가 어쨌든 모든 책임은 대표님이 지시는 건데, 품질 책임자 교육을 안 받으시면 과태료가 뭅니다. 본인도 내고 법인도 내고, 아, 대표도 내고 대표님도 내시고. 그래서 근데 뭐 품질에 대한 리콜 이런 것들은 결국은 회사에 귀속되는 거기 때문에, 네. 품질 책임자 자격 요건입니다. 한번 보시면 되고, 제일 쉽다기보다는 제일 흔한 게 의료기 관련 학과 사 년제 대학 소지자, 관련 분야는 뭐냐면 의치, 약, 한의, 간호, 이과, 공과죠. 요 앞에 의과, 치과, 약학 하나, 요거는 사실 의사 선생님들이고 간호사 선생님들, 네, 그리고 이공계, 이과는 자연과학이죠. 물리과, 천체과 이런 거고, 공학은 말 그대로 컴퓨터공학, 전자공학, 전기공학, 건축공학 등등등등입니다. 네, 뭐 이렇게 해서 졸업증명서 내면 됩니다. 뭐 자세한 건 보세요. 네, 그 다음에 학사학위 소지자, 아, 이런 경력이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. 뭐 문과인 경우에는 요렇게 사 년제인데 문과다, 이 년 이상, 뭐 전문대 졸이다, 뭐 이렇게 이렇게 필요합니다. 뭐 최종 학력이 만약 고등학생이다 그러면 이제 육 년 이상 이렇게 되는 거고, 이 경력 소지자는 뭐냐면 의료기기 판매업 안 돼요. 의료기기 복지연구 안 돼요. 관할 지방식약청의 의료기기 업 허가를 받은, 아까 말씀드렸던 제조업이나 수입업 허가를 받은 업체에서 품질관리 경력이 필요한 겁니다. 복지연구를 하셨든 판매업을 하셨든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. 네, 오직 여기서만 됩니다. 네, 그 다음에 이렇게 부목 신고를 했고, 어, 필요한 거는 뭐 외형 사진, 뭐 이렇게 부품별 사진, 뭐 배합비 이렇게 필요합니다. 음, 요걸 주시면 제가 일단 일 등급 신고해 드리고요. 예. 수수료는 십사만 사천 원 업허가, 품목 신고는 팔만 오천 원. 업허가는 한 번밖에 안 듭니다. 어차피 업은 한 번만 받으면 되는 거고, 근데 품목은 이제 계속 신고하실 때마다 느는 거예요. 네. 그리고 끝나고 나면 지방면허세 조금 나고요. 광역시 기준 한 십만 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사 종 오 종 통상하는데 삼만 팔천 원, 이만 사천 원이었나? 근데 뭐 십만 원 넘진 않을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읍면 단위 조금 더 싸고 뭐 칠천 원 이랬던 것 같은데 읍면 단위는. 네. 아무튼 뭐 저희는 일 등급뿐만 아니라 이 등급 이상 또 하기 때문에 혹시나 보시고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